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98편에서 103편까지의 말씀과 여호수아 13장에서 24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이라고 할 수 있는 23장 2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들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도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전쟁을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제비 뽑아 12지파에게 골고루 나누어 줍니다. 하지만 그도 이제 나이가 많아 이 땅을 떠날 날이 가까이 옴을 알고 온 이스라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놓고 마지막 유언을 하게 됩니다. 그는 먼저 그동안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직접 눈으로 보았던 전쟁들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엔 너희들이 싸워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워 이기게 한 것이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크게 힘써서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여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람의 손으로 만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방신들을 섬기지 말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 죄를 대신 갚아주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으로 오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곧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늘 가까이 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르게 섬겨 이 땅에서는 물론 진정한 약속의 땅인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우리를 지으시고 백성으로 삼아주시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안전하게 이끌어 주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수아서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다른 신들은 헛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과 광야 40년 그리고 가나안 정복사를 보면서 삶과 죽음, 전쟁과 평화, 흥망성쇠도 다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말씀대로 사는 것만이 힘이고 능력임을 알았사오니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말씀대로 행하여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고 말씀대로 살아 진정한 약속의 땅인 하늘나라에 들어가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